안녕하세요. 별과침묵입니다. 별과침묵은 요리는 무조건 쉬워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시간도 덜 들여야 되고, 어, 가진, 그러니까 보통 닭도리탕에서 봤던 감자, 양파, 당근, 홍고추, 청양고추 이렇게 준비하였습니다. 어, 고추하고 청양고추는 이미 냉동고에 제가 어, 잘게 분쇄해서 넣어놓은 걸 사용하였고요. 어, 닭은 얼마 전에 산 총각네 정육점의 절단 닭 한 마리를 이용하였습니다. 뭐 우유로 헹군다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별과침묵 아주 간단하게 그냥 흐르는 물에 헹궜습니다. 그 준비한, 음, 일단 그 닭을 후라이팬에 담고 아까 준비했던 야채를 다 넣었고요. 어, 이렇게 종류가 많진 않았어요. 근데 나중에 남편이 고구마도 넣지 그랬냐고 해서 넣을까 고민을 좀 했습니다. 네, 닭과 야채를 합해서 이렇게 일단 끓이는데 양념은 고춧가루, 고추장, 백합간장, 다진 마늘, 올리고당 이렇게 적당량을 넣었어요. 그러니까 뭐 레시피에 나오는 대로 몇 수저 몇 수저 그렇게 넣는 게 아니고 어, 대량 넣었는데 음, 맛이 좀 깊, 얕아서 만능양념장 이용하였습니다. 별과침묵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